개뿔인가 센인가. 어쨌든 저거를 그 도형의 느낌을 봐야지 접선식으로 구하려고 하면 망하는 거야. 자, 어쨌든 그 원 하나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, 사에서 접한했으니까 일단 이런 느낌?
네.
근데 이거 좀 그림이 약간 요란하군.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사십오 도라 직각발을 긋고 싶은 생각을 해야 돼.
네.
그럼 우리 지금 여기에 값이 에이엔이라는 거잖아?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얘 반지름의 값은 루트 이분의 에이엔인 거 알까? 될까? 돼? 저게 루트 이 배가 에이엔이니까.
아, 네, 됩니다.
됐어?
네.
반지름. 얘 반지름에 여기다가 루트를 씌워야 되는 거잖아. 저기다 뭘 해야 되는 거야? 이분의 일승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그럼 저게 이에 일단 마이너스 n승이었거든? 이 n승분의 일이? 근데 거기에 이분의 일승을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일단은 이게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n승이라는데 우린 에이엔이 필요한 거잖아.
네.
다음에 루트를 곱해. 루트 이는 이의 이분의 일승이잖아. 걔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n승이라고. 정리하면 이의 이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n이지. 여하튼 저하튼 거듭제곱이니까 무조건 등비 맞거든? 등비급수니까 일 넣고 이 넣고 해보면 초항 에이원은 영승이네. 일이네. 에이투는 일 넣었으니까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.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네. 아, 공비가 루트 이분의 일이구나. 일 빼기 r분의 초항 하면 끝. 이게 답을 뭐 이상하게 나오겠지. 답 이.